안녕하세요. 이미숙 권사입니다. 신혼 때부터 산후 우울증 아마 이었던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 막 짜증이 나고 또 이렇게 막 뛰쳐나가고 싶고 소리 지르고 싶고 죽고 싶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이렇게 깊이 있었어요. 아이를 이렇게 내가 내 마음에 안 들면 때리고 아이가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하면 때리고 하는 그런 게 심했습니다. 마음에 이제 미워했던 거, 그리고 마음에 불편하고 나 자신을 많이 미워한 거와 남편을 미워하고 또 주변 환경을 탓하고 했던 그런 마음들을 회개를 했습니다. 그리고 마음에 7일 금식이 와서 7일 금식도 했거든요. 그러면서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이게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건가 보다라고 해서 기도 제목을 써서 드렸거든요. 드렸습니다. 그래서 당회 목사님께서 읽어보시고 따스한 목소리로 왜 그러셨어요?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. 그 말을 들으니까 제 마음에 너무 너무 울컥하면서 눈물이 막 쏟아졌거든요. 당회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시면서 빛이여 임하라 그러면서 기도를 해주셨습니다. 이제 그 기도로 마음에 평안이 임했고 감사가 막 넘쳤거든요. 그리고 나서 그 뒤로는 지금까지 한 번도, 지금은 장성했지만 아이가 자라면서 한 번도 때린 적이 없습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우울증으로 앓을 때는 모든 게 사는 자체가 지옥이었고 내가 왜 사나 그러면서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치료받고 난 뒤로는 그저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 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자녀 삼아주신 것에 감사하고 무엇보다도 귀한 제단 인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울증을 치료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